제가 어머님께서 주신 하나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화이팅! 잠텀 일이 네 시간이면은 되게 긴 편이에요. 잠텀 일이 보통은 낮잠이 지금 팔, 구 개월, 구 개월이라면 낮잠이 이 회 체제인데 그때 이상적인 스케줄은 이, 삼, 사 rule이라고 해서 이, 삼, 사 rule, 잠텀을 의미하는데요. 아침 기상, 낮잠 일까지의 잠텀 일, 낮잠 일에서 깨어나서 낮잠 이까지 잠텀 이, 낮잠 이에서 깨어나서 밤잠 들어가는 시간, 이게 잠텀 삼인데 그게 이, 삼, 사, 두 시간, 세 시간, 네 시간 이렇게 가면 되게 이상적이라는 거거든요. 보통 하루의 잠텀은 각각 다르게 되어 있어요. 각각 다른데 보통 첫 번째 잠텀, 아침 기상부터 첫 번째 낮잠까지의 그 깨어있는 시간이 제일 제일 짧아요. 보통 다른 잠텀에 비해서는 보통은 그래요. 물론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는 있겠지만 보통은 하루의 잠텀의 길이는 각각 다르고 그 중에서 잠텀 일은 제일 짧다. 이게 원서나 모든 제가 상담해본 어머님들과의 기록으로도 증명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. 잠텀 네 시간인 거는 좀 길어요. 지금 낮잠 이 회 체제일 텐데 이, 삼, 사 룰로 조금씩 변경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대로는 못하더라도 우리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는 거고, 마지막 잠텀 네 시간은 사실 좀 길어요. 그래서 현실에 적용할 때는 마지막 잠텀, 그러니까 낮잠 이에서 깨어나서 밤잠 들어가는 시간까지의 그 시간은 한 세 시간 반 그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기억하기 쉽게 이, 삼, 사 룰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예로 가져와 봤고요. 아까 말씀드린 낮잠 커트라인은 밤잠 들어가기 전에 얼마 정도 깨어있냐는 권장사항이 되는데요. 밤잠 너무 안 잔다고 하시면 낮잠 커트라인도 조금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이걸 가져온 이유는 육 개월 한 십이 개월에는 이, 삼, 사 잠텀이 바로 직관적으로 계산하기 쉬운 그런 것들을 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. 첫 번째 깨어있는 시간은 사실 항상 제일 짧고요. 기상에서부터 아침 낮잠, 낮잠 일, 그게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라면 낮잠 일에서 깨어나서 낮잠 이가 잠이 드는 그 잠텀은 세 시간 정도, 낮잠 이에서 깨어나서 밤잠이 들어가는 시간까지의 깨어있는 시간은 네 시간 정도. 근데 사실 네 시간 조금 길어요. 그래서 한 십오 분 정도 땡겨도 되고요. 세 시간도 괜찮고요. 상황에 따라서 사실 아이를 잘 관찰하시다 보면은 제일 잘 아실 겁니다. 참고사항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아침 낮잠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, 일곱 시에 일어나고 일곱 시에 자는 거를 만약에 그 상태의 스케줄을 유지한다라고 보시면 이렇게 열두 시에서 두 시 피엠이 낮잠 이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낮잠은 아이의 졸려하는 사인, 아이 하루 일과를 기입을 좀 어디에 해보시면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